자, 오늘 십팔 장 말씀 시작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장 말씀은 개인 구원의 내적 신비라고 해서 어, 전체적으로 에스겔서 십팔 장의 말씀은 그 부모의 죄가 자식한테 어, 내려오는 게 없으며 자식의 죄를 부모가 책임지는 게 아니다. 이제 이런 말씀의 뜻을 전체적으로 갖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게 영적인 맥락에서는 아이메시지, 곧 자아 안에서의 이루어지는 활동이기 때문에 이제 그 말씀도 일리는 있겠지만 우리가 더 주목해야 되는 건 우리 안에 부모와 자녀라는 이 사슬에 대해서 묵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집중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고 에스겔도 그런 맥락에서 얘기를 하는 거지, 이걸 우리가 이제 옛날의 표현으로 연좌제라고 해가지고 아버지의 어떤 영향이 아들한테 내려온다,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고리를 끊는 말씀으로만 쓰이지는 않는다. 예, 요거를 제가 첫 번째로 말씀을 드리고 십팔 장 설명을 좀 드릴게요. 십팔 장 설명이 그렇게 길진 않을 수도 있는데 많은 부분 좀 생각해야 될 부분이 있어서 오늘은 십팔 장과 그리고 지난주에 하지 못했던 이십사 장 말씀만 살펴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십팔 장 이 절에 이렇게 돼 있어요. 너희가 이스라엘 땅에 관한 속담에 이르기를, 이게 마샬이라는 건데, 예, 히브리어로 예, 속담이라고 번역이 될 수도 있겠지만 어, 비유라는 뜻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그 관행, 전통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땅의 사람들이 살고 있는 관행적인 생각을 십팔 장 이 절에 이렇게 푸른 거예요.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음으로 그의 아들의 이가 시릴 수 있다. 약간 그런 뉘앙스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은 이스라엘 땅에서 쓰이고 있는 용어는 아버지가 하고 있는 일에 자녀도 영향을 반드시 받는다. 이거를 강조하는 속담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에스겔서에서 삼 절에서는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가 이스라엘에서 다시는 이 속담을 쓸 수 없게 될 것이다 라고 답을 함으로써 에스겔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땅에서 관행처럼 속했던 아버지와 아들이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다라는 그 고리를 끊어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자, 이 절과 삼 절의 내용이 이렇거든요. 그러니까 아버지 죄가 아들한테 내려오는 게 아니고 아들 죄를 아버지가 책임지는 게 아니다. 이런 속담, 그러니까 그 원래 아버지와 아들이 죄를 이어받는다라는 속담은 더 이상 통용되지 않는다라는 뜻을 강조하는 것인데, 여기서 이제 좀 다른 면이 있어요. 현상적으로, 자, 현상적으로는 아들과 아버지는 영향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이 현상적인 몸은 이렇게 얘기를 말씀은 했지만 현상적으로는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자, 부모님이 아들을 그리고 자녀를 키우는 데 있어서 아무리 접점이 없다 하더라도 그 고리와 영향은 그대로 존재하는 겁니다. 그래서 교육이라는 게 중요할 수도 있는 거고요. 악영향이든 좋은 영향이든, 그리고 좋은 영향이어도 그게 또 악영향이 될 때가 있고 악영향인 것처럼 생각되어도 그게 좋은 영향일 때가 있죠. 어찌되었든 현상적으로는 영향력을 주고받는 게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고, 이렇게 얘기를 한다 그래도 현상적인 게 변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현상적으로 우리도 지금 뭐 교회 세습 때문에 말이 많아서 저도 이제 주변의 목사님들이 항상 그 문제 가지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저는 좀 다른 견해예요. 세습을 인정하는 견해가 아닌데 세습을 하든 안 하든 <laughs> 죄송한 말이지만 그런 교회에서 희망을 찾을 수 있을까라는 게 제 생각인 거고, 이제 어떤 분들은 또 그걸 바로 잡아야 된다라고 얘기하시는 거고, 뭐 다 동의가 되고 뭐 지지가 되는데, 문제는 그런 영향력의 문제는 현상적으로 변하진 않는다는 거예요. 아시겠지만 부모님이 재산을 많게 될 경우에 자녀분들이 또 영향을 받게 되고, 부모님들이 조금 가난하다고 할 때 영향도 받고, 그러니까 그런 영향에 대해서는 우리가 에스겔서에서 이렇게 말씀을 받아도 그거는 피할 수가 없다는 얘기죠. 그럼 문제는 이 절하고 삼 절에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주셨던 이 영향이 더 이상 없다라고 말하는 그 맥락이 뭐냐? 아들하고 아버지의 관계가 끊어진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때 말하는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는 우리가 맺고 있는 우리 안에 있는 시간의 고리를 뜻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오늘 십팔 장의 사실 핵심인데, 복음을 듣는다는 거는 이 아버지와 아들이라는 내 안에 있는 이렇게 내려받는 연쇄적인 반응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때 연쇄라는 거는 원인과 결과로 귀속이 돼요. 아버지가 원인이 되고요. 아들이 결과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아버지와 아들이라는 혈육 간의 관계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아버지라는 것이 시간상으로 먼저 시작한 존재잖아요. 이게 과거가 됩니다. 그리고 아들은 현재냐? 현재가 아니라 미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에스겔서 십팔 장에서의 아버지와 아들은 인간의 시간에서의 과거와 미래를 상징하고 있다. 이게 영적 상징이에요. 그런데 신앙, 곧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은 이런 과거와 미래로 인해서 규정되는 관계가 아니다라는 거를 설명하고자 하는 게 요 십팔 장의 영적 메시지의 핵심이라는 겁니다. 그 영적 메시지의 핵심에서 십팔 장 사 절에 보시면 모든 영혼은 다 내게 속한지라, 이런 표현이 나와요. 모든 네페쉬. 근데 여기서 모든 영혼이라고 했을 때 여기 앞에 영혼이라는 단어는 아니고 네페쉬, 혼이라는 단어고요. 또 그 혼이라는 단어 앞에 관사가 쓰여서 뭐 그 영혼의 모든 것인이라고 번역을 하는 게 적절합니다. 그 영혼의 모든 것. 그러니까 그 영혼의 모든 것이라고 했을 때, 자, 죄송합니다. 영혼이 아니라 그 혼, 그 혼의 모든 것의 경우에 그 혼은 우리 한 사람을 뜻하는 거고, 로마서에서 보시면 한 사람으로 인해 죄가 세상에 들어왔고 그로 인해 사망이 왔다, 이 말씀이 있는데, 그 한 사람이 물리적인 인류의 조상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바로 우리를 얘기하는 거예요. 나 자신. 내 자신이 그 혼이고요. 그 자신의 모든 것은 그 혼의 인생 전부를 말하는 겁니다. 근데 그 혼의 모든 것이 내게 속했다 그랬는데 범죄하는 그 혼은 죽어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자, 하나님의 본래의 뜻은 우리의 혼이 영과 합쳐져서 영적인 생명으로 함께 하나님의 품에 있어야 되는 것인데, 지금 현실은 뭐냐 하면은 십사, 십팔 장 사 절에서 그 혼이 범죄하고 있음으로 죽어 있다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데, 이 범죄라는 단어는 하타라는 히브리어에서 유래했는데 벗어나다, 빗나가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빗나가다라는 뜻은 이게 내가 윤리적으로나 도덕적으로 다른 선택을 해서 빗나가다라는 뜻이 있기보다는 본질적으로 하나님과는 다른 방향을 걸을 수밖에 없다라는 그 속성을 설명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범죄하는 그 혼은 죽었다라는 이 단어는 빗나가 있는 혼은 죽어 있다, 이 뜻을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빗나가 있는 혼을 우리가 만약에 말씀으로 깨달으면 이 빗나감조차 하나님께서 빗나가지 않은 것으로 가름을 하시는 거예요. 그게 영과 혼이 하나가 되는 과정이거든요. 무슨 얘기냐 하면은, 자, 인간은 빗나가 있어요. 이게 우리가 흔히 말해서 죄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지만 그 죄의 본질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눈을 뜨고 깨우치게 되면, 예전에는 그거를 우리는 죄라고 인식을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빗나가 있는 것을 빗나가 있는 게 아니라 나와의 다름에 대한 증거로 삼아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깨닫기 전에는 빗나가 있는 그 상태로, 죽어 있는 그 상태로 지속이 되어 있는 것이고, 말씀을 만나게 되는 이 상태는 빗나가 있는 이 상태가 빗나감으로 결론 짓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 다름의 도구로 가름, 곧 간주해 주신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정죄하지 않는 진리의 핵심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넘쳤다라는 로마서 말씀을 유의 깊게 봐야 되는 게, 죄가 더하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빗나가 있다라는 사실을 더 확실하게 깨닫는 걸 죄가 더했다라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은혜가 더하다는 건, 은혜라는 뜻의 궁극은 카리스마는 카라라는 단어와 같은 어원인데 이게 만남이란 뜻이거든요. 은혜라는 게. 그러면은 죄, 내가 하나님과 빗나가 있다라는 사실을 더 확실하게 발견하고 더해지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과 하나로 있다라는 이 만남의 증거와 조건을 더 확실하게 느낄 수 있게 된다는 거. 이게 바로 범죄를 저지르는 영혼의 죽음을 복음으로 발견하게 될 때 이 범죄는 더 이상 범죄가 아닌 것으로 간주가 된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어떤 분들은 또 여기서 오해를 하셔서 오해를 많이 하는데, 그러면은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빗나갔다라는 사실을 더 깨닫는 도구는 현상에서 하나님 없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그런 죄의 결과들을 보면서 내가 하나님과 빗나간 거를 보는 겁니까? 라고 묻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뭔가 내가 자아가 부족하다든지 뭐 허물이 발견된다든지 인간이 생각하는 자범죄의 어떤 큰 것들이 들어오면 아, 이만큼 내가 죄인이구나, 하나님과 빗나가 있구나라는 거를 그걸로 통해서 발견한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그거는 죄의 영역의 문제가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죄라는 거는 하나님과 내가 얼마나 다른지를 뭔가 자범죄나 인간의 윤리 도덕을 잣대를 통해서 발견하는 방식이 아니라 오직 말씀을 통해서 발견하는 방식이 죄의 발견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좀 오해의 이 구렁을 넘어서야 되는 게, 우리가 죄라는 단어를 듣게 되면 항상 그 흔히 말하는 그 죄의 결과에 대한 걸 보고 유추를 하려고 하거든요. 아, 인간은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나 있으니까 이렇게 도덕, 윤리, 뭐 세상이 이렇게 타락해 있는 거구나. 이런 식으로 보면서 내가 죄인이구나. 그리고 이 말씀을 잠목, 점, 접목을 하게 돼요. 아, 이만큼 내가 죄인이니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하나로 삼아 주셨구나. 지금 우리가 묵상하는 명제는 그것과 전혀 다르다는 걸 꼭 인지를 해야 돼요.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은요, 그냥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이에요. 거기는 성경에서 말하는 죄가 아니라 세상 영역에서 벌어지는 부적절한 일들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제가 이 분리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표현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살인, 약탈, 뭐 간음, 어떻게 보면은 좀 안 좋은 사건 사고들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 그게 아니더라도 사람 마음의 탐심, 뭐 오욕, 자, 이런 모든 영역들은 세상 영역에서 일어나는 일들이고 하나님께서는 그 일들을 심판하고 벌주고 축복주고 이런 맥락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는 분리가 돼요. 그러면 성경에서 내가 죄를 깨닫는다라는 영역은 어떤 죄를 얘기하는 거냐? 이때 죄는 상당히 중립적인데 세상에서는 이게 중립적인 게 아니잖아요. 세상에서는 죄를 지었으면 처벌을 받는다. 죄를 안 지었으면 복을 받는다. 자, 요 논리인데 하나님 영역에서의 죄는 그 단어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다름에 대한 발견 도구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라는 거예요. 네, 이게 바로 범죄에 속한 영혼의 죽음에 대한 에스겔의 다른 표현인 거예요. 그러니까 십팔 장 사 절에, 오늘 십팔 장에 이게 결론 같은 건데, 이 죽음을 보면 더 이상, 이 죽음을 본다는 건 말씀으로 본 겁니다. 이 말씀으로 나의 때무트, 죽음을 보면 이 죽음은 더 이상 죽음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다름의 표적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이건 죽음이 아니라요, 부활과 똑같이 연동이 되는 생명의 도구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순서가 이거예요. 자, 부활과 십자가와 이 생명, 죽음을 복음으로 깨달아서 죽음마저도 이제는 사망이 이긴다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그게 뭐냐 하면 내가 육감이나 오감이나 감정으로 느꼈던 그런 죽음이나 이 혼에 대한 어떤 육에 대한 두려움들을 말씀으로 완전히 벗어나게 되면 그 벗어나 있는 말씀의 눈으로 내가 살고 있는 세상을 바라보게 된다. 이게 순서예요. 그러니까 이 순서를 어긋나면은 우리가 완전히 스텝이 꼬이는 게, 종교를 어디서 만나야 되냐면 세상에서 만나야 되는 게 아니라 종교는, 종교의 본질은 세상을 지렛대 삼아서 세상과는 전혀 관계 맺지 않았던 영적 영역을 들여다볼 수 있어야 돼요. 그게 바로 종교에서 믿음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로마서에서 말하듯이 믿음에서 믿음으로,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니 믿음으로부터 나와서 믿음으로 들어간다. 이때 믿음은 세상의 종교성을 말하는 거고, 믿음으로부터 나와서 믿음으로 들어간다고 했을 때 이때의 믿음은 이 세상이 만질 수도 접할 수도 느낄 수도 없었던 완전히 새로운 영역, 이게 영적인 실체예요. 그 실체를 보는 게 말씀입니다. 다른 거는 말씀의 관심사가 아니에요. 이거를 꼭 우리가 늘 반복하는 거지만 늘 새기셔야 돼요. 세상에 관심사를 둬서 말씀이 쓰이는 것은 하나도 없어요. 세상은 세상이에요. 그리고 세상으로부터, 우리는 세상의 언어로도 이걸 배웠지만 세상의 언어로부터 나와서 하나님의 언어를 새기는 말씀 새김의 자리가 바로 이 말씀의 역할이고, 우리의 해석과 방점과 방향은 다 그 방향을 향할 수밖에 없다는 게 바로 성령의 견인의 증거예요. 그런 성령의 견인의 증거의 눈으로 이제 내가 세상을 살아갈 때 이 세상이, 죄송한 말인데 전도서의 말씀처럼 헛돼 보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과의 만남의 이 치열함이 여기에서 내가 나를 발견하게 되면 여기서 세상에 살고 있는 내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사실은 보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보면 사실 세상에서 관계를 맺고 있어서 거기서 의미를 찾고 거기서 소소한 어떤 것들을 누리던 이 모든 것들이 없어지는 게 아니고 앞으로도 계속되지만, 그때에는 만약에 이 말씀을 발견하기 전에는 우리가 이해하든 인지하든 못하든, 그러니까 인지를 하든 감각을 못 느끼든 모든 뿌리를 이 세상에 두고 있었기 때문에 여기에서 세상에서 흔들리면 그걸 가지고 자꾸 좌우가 됐었거든요. 세상이 나를 힘들게 하면은 이게 하나님의 고난일까라는 생각이라든지, 세상에서 뭔가 인정을 받게 되면 아, 내가 이만큼 하나님 앞에 잘해서 이렇게 됐겠구나. 종교인들은 이러겠고, 종교인들이 없는 사람도 똑같아요. 그 하나님이라는 용어만 없을 뿐이지, 야, 하늘이 도왔구나, 뭐 운이 좋았구나, 뭐 이런 식으로, 아니면은 운이 안 좋으면 요번에 사주팔자가 안 좋은 때구나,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세상에서 뿌리를 두면은 다 그렇게 놀아나는 거예요. 죄송한 말인데. 근데 이제 복음의 뿌리를 보게 되면 여전히 우리 감정이나 생각은 여기 세상에 놀아나는 것처럼 보여도 여러분이 거기서 현혹되지 않으셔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말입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나서도 저도 일주일 내내 여러 가지 불안하죠. 뭐 돈 문제로 신경 쓰죠. 사람이 뭐 한마디 하면은 그거 가지고 삐져가지고 삼, 삼 일 사일 가죠. <laughs> 이게 진짜 안 변하네. <laughs> 제가 <laughs> 죄송해요. 이 부록을 넘기면 제가 나이가 사십이 넘고 이러면 다 초월할 줄 알았어요. 하나님께서 이 복음을 주시면 야 이제 뭐, 뭐 신선처럼, 아 전혀 안 그렇더라고요. 그냥 똑같아. 예, 그래도 조금씩은 좋아졌어요. 그래도 이제 <laughs> 그런데 똑같아요. 근데 그걸 발견하면서도 제 안에 확신적인 게, 이제 제가 확신하고 싶어서 확신하는 게 아니라, 아 나의 뿌리는 여기에 있는 게 아니라 관계라든지 돈이라든지 사람과의 어떤 것들에 의해서 상처 입고 상처받는 수도 있지만 이게 진짜 내가 아니라 여기가 진짜 내구나, 나구나. 진짜 죽음을 아는 나. 이게 복음의 본질이다라는 것으로 연결 지을 수 있겠고, 자, 이거를 전체적으로 설명을 드리고 말씀을 짚어드릴게요. 그러면 십팔 장에서 에스겔에서 아버지의 죄와 아들의 죄는 다르다라고 얘기하는 이 맥락이 무엇이냐? 세상의 영역에서의 고리를 끊는 행위입니다. 자, 세상의 영역은 이 에스겔 십팔 장은 아버지와 아들 관계로 표현을 한 거예요. 예, 십팔 장에서의 아버지와 아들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시간적으로 아버지가 먼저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시간적으로 아버지가 아들을 지배하는 거예요. 이게 필연적으로. 그래서 아버지가 과거, 아들이 미래예요. 그러면 자, 이게 자식하고도 다 연결이 되는데 부모의 마음에서는 사랑의 마음도 있겠지만 부모가 내가 먼저 너를 키웠고 내가 먼저 나왔기 때문에, 자, 시간을 내가 지배했기 때문에 너에게 이거를 요구할 수밖에 없어라는 게 이게 고리로 연결이 돼 있다는 거예요. 이거는 인간의 한계고 인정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시간을 경험한 사람은 늘 이거를 강요하게 돼요. 그리고 이 아들은 어떻게 되느냐? 이 아들은 또 먼저 나온 아버지를 꼭 부정을 하려고 해요. 이 아버지는 이렇게 살았어도 나는 이렇게 살지 않겠다든지, 이게 인간이 갖고 있는 시간의 여러 가지 굴레인 거예요. 반대로 얘기해서 아들이 아버지를 너무 존경하고 나 아버지처럼 살 거야. 그것도 그 나물의 그 밥이에요. 아까 아버지처럼 살지 않을 거야 라는 것과 나는 아버지처럼 살 거야 라는 것도 그 나물의 그 밥이 되는 거예요. 또 반대로 아버지가 아들이 속 썩이는 아들을 본다고 해도 그 아들이나 나 우리 아들은 정말 자랑스러워 라고 얘기를 해도 그 아들이나 똑같은 시간의 굴레라는 거예요. 문제는 죄를 바라볼 때 아버지와 아들이라는 이 시간의 관점으로 죄를 바라보면은 안 된다는 걸 설명하는 게 에스겔 말씀이에요. 그러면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로 죄를 바라볼 때는 이 죄는 어떤 죄가 되느냐? 행위의 죄가 되는 거예요. 근데 성경은 행위의 죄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상태의 죄를 얘기해요. 자, 무슨 얘기냐? 상태의 죄라는 건 우리가 뭔가를 범죄했다, 안 했다, 어떤 행위로 나오는 것과 상관없이 내가 가지고 있는 존재의 상태가 하나님과 떨어져 있다, 하나님으로부터 빗나가 있다라는 게 성경이 주입하고 말하는 죄의 본질입니다. 근데 이제 인간은 계속 이 결과에 대한 어떤 욕구가 있기 때문에 본능적으로 아니 하나님과 떨어져 있으니까 이렇게 된 거 아니냐라는 것들이 계속 질문이 나올 수가 있는데 성경의 본질에 우리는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하나님과 내가 떨어져 있다라는 그 자체를 보는 것. 성경은 그걸 얘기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나오고 있는 이 결과를 잘못 이해하게 되면은 아, 하나님께 내가 뭔가 죄를 지었으니까, 행위로 죄를 지었으니까 이 죄가 지금 나의 영향력을 미치고 있어. 그게 아버지와 아들로 대표되는 죄의 인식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가장 단순하게 말씀에서의 죄는 그냥 내가 잘하든 못하든 상관없이 내 존재 자체가 하나님과 떨어져 있는 죄를 말하는 거고, 세상에서 말하는 죄는 너가 그러니까 뭔가 잘못했어 라는 행위의 결과들을 가지고 죄를 논하는 그 상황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게 바로 에스겔서 십팔 장에서 이게 말하고 있는 그 죄에 대한 다른 영역, 이 부분을 얘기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